봐봐. 미리 겁먹을 필요가 없다. 미리 겁먹을 필요가 없다. 어? 나를 보고 내 외모를 보고 환경을 보고 쫄아서 그럴 필요 없다. 오늘 다니엘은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음식을 먹지 않고 저들보다 내가 더 부유해질 수 있다고 말한 것은 지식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은 거야. 주님, 나는 오직 믿음의 근거에서 선포하는 거야. 하나님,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내가 이것을 먹지 않고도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고도 하나님 믿지 않는 저 세상에서 나는 절대 소외되거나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라고 선포하는 거야. 나를 끌어당기는 방법은 힘이 아니라 언어다. 확신의 언어다. 믿음의 언어다. 아멘 좀 해라. 아멘 좀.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믿음의 언어다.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, 나 목 아프거든. 크게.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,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, 내가 이 말씀에 왕의 음식을 먹지 않고 내 정체성을 지키면 구원주 하나님, 창조주 하나님 선포합니다. 올라와! 올라와! 세상이 두렵지 않다. 스펙이 중요하지 않다. 스토리가 쌓이면 스펙이 따라온다. 목표가 결정되면, 방향성이 정해지면 알아서 공부한다. 알아서 공부한다. 나는 우리 친구들에게 이 하나야. 하나님을 경험하는.